잘 아시는 바대로 한국의 그 TV 드라마는 이 한류의 하나의 불씨가 되었습니다. 아시아 지역을 비롯해 가지고 점차적으로 확산해서 전 세계적으로 한류의 바람을 일으킨 바로 원동력이 이제 TV 드라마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 TV 드라마에 대한 드라마의 작품이나 연기자들을 격려하고 또 이들의 그 건전한 발전을 유도하는 그런 이제 축제가 없었습니다. 세계적으로도 TV 축제는 있었습니다만 드라마 전문 축제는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더욱이 우리나라는 진주의 코리아 드라마 페스티벌이 최초의 드라마 전문 페스티벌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가끔 이제 그 여러 사람들이 이제 진주에서 왜 그 코리아 드라마 페스티벌을 하느냐. 이 코리아 드라마 페스티벌은 지역 행사가 아니고 정부에서 지원하는 전국 행사입니다. 그리고 국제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세계적으로 유명한 칸느 페스티벌이라든가 캐나다의 밴프 페스티벌 이런 거는 대도시에서 시작이 된 게 아니라 지역의 조그마한 도시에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그 도시가 이제 그런 페스티벌로 인해서 아주 유명해졌고 큰 관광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진주에서 이 드라마 페스티벌을 시작을 해서 앞으로 진주도 발전하고 우리나라 드라마도 건전하게 발전시키는 하나의 원동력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진주에서 코리아 드라마 페스티벌이 시작이 됐다고 하겠습니다. 이 행사가 자체가 이제 5회이기 때문에 5회 드라마 어워드를 하게 됩니다. 10월 2일 날 개막식과 함께 이제 시상식이 있습니다만, 그동안에 우리나라에서는 전국적인 전체 그 TV 드라마에 대한 시상과 또 축하가 사실 없었습니다. 연말에 되게 방송사 중심으로 해서 방송사들이 각 그 사마다 이제 그 방송사에서 방송된 드라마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제 드라마 작품이라든가 또는 연기자의 시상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국내 모든 드라마를 아우르는 그런 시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코리아 드라마 페스티벌이 최초의 전국적인 전 드라마를 아우르는 하나의 그 시상 행사가 되겠습니다. 코리아 드라마 페스티벌은 더욱이 그 어워드는 그 작품 자체 또는 연기자 이것이 어떤 방송사나 어떤 단체의 취향에 맞게끔 이렇게 시상하는 것이 아니고 전체 방송을 TV 드라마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아주 공정하고 객관적인 심사가 생명입니다. 그래서 이 공정하고 객관적인 심사를 위해서 그동안 상당히 노력을 해왔고 많은 성과를 얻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더욱이 금년에는 중앙일보 그 사업팀이 맡아가지고 방송의 그 선을 떠나서 객관적으로 심사를 해서 이번에 시상을 하도록 이렇게 심사를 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코리아 드라마 페스티벌이 사실 아직 그 5회째가 됩니다만은 이런 그 행사가 정착하기에는 한 10년이 소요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직 그 연조가 낮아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그러나 해가 거듭될수록 아주 발전을 시켜가지고 앞으로 세계적인 그런 이제 코리아 드라마 행사가 될 수 있게 하고, 또 어워드도 앞으로 그 세계적인 아주 유명한 에미상과 같은 그런 권위 있는 상으로 발전시키려고 저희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코리아 드라마 어워즈 심사는 2010년 9월 1일부터 올해 8월 31일까지 공중파와 케이블 TV에서 방영된 모든 드라마를 대상으로 해서 총 3차례에 걸쳐서 이루어졌습니다. 심사위원은 이순재 위원장을 비롯해서 학계, 문화계, 언론계 전문가로 구성된 심사위원이 엄정하고 공정한 심사를 거쳐서 대상, 연출상, 작가상, 최우수 연기상 등 총 13개 부분에 대한 수상자를 가려내었습니다.
심사를 통해 결정된 수상자는 10월 1일 경남 문화예술회관에서 진행되는 코리아 드라마 어워즈 현장에서 발표되고, 오늘 이 자리에서는 각 부문별로 후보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작품상 부문입니다. MBC의 반짝반짝 빛나는, KBS 성균관 스캔들, SBS의 시크릿 가든, SBS의 사인, 그리고 MBC의 최고의 사랑이 후보에 올랐습니다. 다음은 작가상 부분입니다. 짝패의 김윤경 작가, 시크릿 가든의 김은숙 씨, 드림하이의 박혜련 씨, 이웃집 왼수의 조남국 씨, 최고의 사랑을 쓴 홍정은, 홍미란 작가가 후보에 올랐습니다. 다음은 최우수 연기상 남자 부분입니다. 대물의 권상우 씨, 내 마음 들리나의 김재원, 시티헌터의 이민호, 자이언트의 이범수, 최고의 사랑의 차승원 씨가 경합 중입니다. 다음은 최우수 연기상 여자 부문입니다. 최고의 사랑의 공효진 씨, 반짝반짝 빛나는 의 김현주, 성균관 스캔들과 시티헌터의 박민영 씨, 로열 패밀리의 엄정화 씨, 시크릿 가든의 하지훈 씨가 후보에 올랐습니다. 다음은 조연상 남자 부문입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의 김상호, 시크릿 가든의 김성오, 미스리플리 김정태, 드라임하이의 엄기준, 자이언트의 주상욱 씨가 후보에 올랐습니다. 다음은 조연상 여자 부분입니다. 시크릿 가든의 박준금 씨, 최고의 사랑과 시크릿 가든의 유인나, 반짝반짝 빛나는 의 이유리, 드림하이 이윤지, 역전의 여왕의 하이무 씨가 후보자에 올랐습니다. 다음은 신인왕 남자 부문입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의 강동호, 드림하이의 김수현, 성균관 스캔들과 미스리플리의 박유천, 성균관 스캔들의 송중기, 웃어라 동해의 지창욱 씨가 후보에 올랐습니다. 다음은 신인왕 여자 부문입니다. 동안미녀와 성균관 스캔들의 김민서, 짝패의 서현진, 드림하이의 수지, 신기생전의 임수향, 사인과 시티헌터의 황성희 씨가 후보에 올랐습니다. 다음은 케이블 TV 부분입니다. 로맨스가 필요해 조여정, 막대 먹인 영애씨 시즌 8의 김현숙, 신의 퀴즈 시즌 2의 유덕화, 야차의 전혜빈, 야차의 조동혁 씨가 후보에 올랐습니다. 영광의 수상자가 누가 되는지 코리아 드라마 어워즈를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10월 2일에 발표가 되겠습니다. 현장에서.